마가복음 일 장 일에서 팔 절 말씀 제가 대독하겠습니다.
일 장에서 팔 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의 왕 예수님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네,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저희는 마가복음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어, 예수님은 복음, 복음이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죠. 예수님은 복음이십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은, 성경이 말하는 복음은 죄와 사망으로부터 오는 구원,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죄와 사망을 위해 구약의 약속대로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복음이십니다. 예수님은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복음이다. 오늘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이제 팔 절까지 이 절부터 시작합니다. 네, 한번 예수님에 대한 복음 이야기 어떻게 진행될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복음이신 예수님의 이야기는 구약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마가는 구약 선지자 엘리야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이야기를 하죠. 마가복음 일 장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예수님 앞에 보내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예수님의 길을 준비한다는 것이죠. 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 절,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광야에 외치는 자가 있습니다. 그가 다음과 같이 소리친다고 합니다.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광야에 외치는 자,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의 길을 준비하라고 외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다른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주의 오실 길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곧게 똑바로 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예수님을 주라고 표현한 부분입니다. 주 큐리오스죠. 주인, 또 주님, 뭐 왕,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이라고도 말할 수 있고 또 왕, 주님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왕이신 예수님 앞에 먼저 사자를 보내 그 왕의 길을 준비시키겠다는 뜻입니다. 또 백성들도 그 왕의 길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곧게 해야 된다라는 뜻인 거죠. 구약은 처음부터 메시아, 그리스도를 왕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마가는 이 구약의 예언대로 성취되었다고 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 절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기록된 것과 같이 블라블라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신약에서 그것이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왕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그의 사자 세례 요한이 와서 예수님의 길을 준비했다라는 것이죠. 마가복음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마가는 세례 요한이 예언한 대로 광야에 외치는 자가 되었습니다. 복된 소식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 소리를 들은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들이 마구마구 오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준비하려고. 준비하는 방식은 무엇입니까? 외친 바 그대로 회개의 세례죠. 회개의 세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자기를 깨끗하게 함으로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죄가 있으면 그 왕, 거룩하신 예수님을 볼 수 있을까요? 보는 것은 고사하고 그 죄 때문에 멸망당할 겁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겠습니까? 그래서 마가는 많은 사람들이 나와 자기 죄를 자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많은 사람들이 회개의 세례를 받았다고 합니다. 마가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차이를 또 분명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마가복음 일 장 육 절 말씀이죠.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세례 요한의 모습 어떻습니까? 영락없는 선지자의 모습입니다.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고요. 메뚜기와 석청을 먹는 그런 청렴한 선지자였습니다. 특별히 요한이 낙타 털옷을 입고 있는 모습, 이 모습을 어떤 해석자들은 어, 선지자, 구약의 선지자 엘리야를 연상시킨다고 말을 합니다. 구약 왕 열왕기하 일 장 팔 절에 보면은 그런 그 엘리야의 모습이 어, 털 많은 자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엘리야는 허리에 가죽 띠었, 가죽띠를 띠었다고도 합니다. 자, 그런데 반면 예수님은 어떤가요? 비교할 수 없어요.
마가복음 일 장 칠 절 말씀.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못한다. 세례 요한은 자신은 구원자, 자신을 그런 구원자 메시아가 아닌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온다라는 겁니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부족하다. 합당치 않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신의 능력은 그분에 비하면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뭐랄까요? 그냥 먼지와 같다고 할까요? 신발끈을 푸는 그런 하찮은 일, 그런 일도 자신을 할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분은 구약에 예언된 주님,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팔 절에서 요한은 마지막으로 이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리라. 자, 이게 무슨 말인가요? 세례 요한은 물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것은 그림자입니다. 예수님과 비교했을 때. 진짜 모양을 본따서 그림자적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그 진짜를 행하실 분이 누구다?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자신은 그림자, 예수님은 실체. 세례 요한은 자신이, 자신이 물세례로 그림자적으로 이렇게 보여준 그런 성령 세례를 예수님께서 행하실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진짜. 그럼 예수님이 베푸신 성령, 그 성령 세례가 담고 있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성령은 종말의 영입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잘 나와 있죠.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그 후에입니다. 곧 말세죠, 말세. 말세에 내 영, 성령을 부어준다. 즉 성령은 말세가 오면 하나님의 백성에게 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령의 임함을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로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사역을 통해 이미 하나님 나라가 그들에게 임했음을 알려줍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하나님 나라는 미래에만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성령 사역을 통해 이미 그들 가운데 풍성히 드러난 나라입니다. 나라라고 하면 눈에 보여야 하는데 보이지 않아서 의구심을 가질 수도 있죠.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눈에 보이지 않는 개념, 통치로 이야기하시기도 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안에 있느니라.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자들 마음 가운데 이미 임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요? 다스림, 통치로서 말입니다. 예수님의 다스림 안에 있는 자, 하나님 나라의 통치 안에 있는 자입니다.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가 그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실 왕, 왕으로 오셨습니다. 아직 완전치 않습니다. 그러나 충분히 맛보고 누릴 수 있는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 덕분에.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시는 왕이시다. 하나님 나라는 멀리 있는 나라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지금 여기에 임한 나라입니다. 물론 그 나라가 완전히 임했다는 거 아니죠. 미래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예수님 덕분에 이미 우리에게 임한 그 나라를 무시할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나라를 더 생각하고 이미 임한 그 나라 덕분에 누리는 것들에 대해서 기뻐해야 합니다.
세상 나라 가운데 있으면은 불안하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 안에 있으면은 평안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더 선하고 더 의로운 어떤 일을 해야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시는 게 아닙니다. 오직 그 안에 있는 예수 피로, 오직 내 안에 있는 예수 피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것을 보십니다. 또 세상 나라 가족과 함께하면 언젠가 이별하죠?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습니다. 제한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 가족은 영원합니다. 영원히 가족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죽은 후 아버지 하나님 품에 모두 안기게 되죠. 아버지 하나님이 가족들을 영원히 책임지십니다. 변치 않으시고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전능하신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완전한 가족애를 영원히 누립니다. 또 세상의 거룩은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거룩은요, 처음부터 완전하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어 세상과 섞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여 보호하십니다. 나의 실수, 나의 넘어짐 때문에 그 거룩이 폐하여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과 연결된 나는 언제나 완전한 거룩 가운데 기뻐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나라 안에서 누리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셀 수 없죠, 사실. 그러므로 신자들은 이러한 하나님 나라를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신 왕 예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시는 왕이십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 나라에 들어간 자들에게 한편 어떻게 그 나라를 위해 살아야 하는지도 이야기해 줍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첫 번째로 그 나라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이 절 말씀에 이런 이야기가 있죠. 그가 내 길을 준비하리라. 삼 절 말씀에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나님은 당시 세례 요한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이 예수님의 초림, 하나님 나라를 준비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회개의 세례를 받고 그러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도 하나님은 목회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 교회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재림, 완전히 임할 하나님 나라를 또한 준비하라고요. 준비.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이 다시 옵니다. 다시 온다니까요? 안 오시는 게 아니에요. 그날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열 처녀 비유 잘 아시죠? 다섯 처녀 잘 준비하고 다섯 처녀도 또한 준비했는데 게을렀어요. 잊어버렸어요. 졸다가 신랑이 오니까 어 기름 등불에 없네? 등불에 기름이 없네? 기름, 기름 찾으러 다니다가 못 들어갔습니다. 그 잔치에 말입니다. 깨어서 하나님 나라 그 완성될 것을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왕 예수님을 통해 누리는 하나님 나라를 기뻐하며 깨어 완전히 임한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야 합니다. 세상에 속한 다른 좋은 것에 마음을 뺏기지 않도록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켜야 돼요. 세상은 언제나 우리의 마음이 다른 곳에 쏠리도록 유혹하거든요. 다른 것을 추구하도록 합니다. 자꾸자꾸 다른 것에 빠져들게 합니다. 그러할 때 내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지켜야죠. 끄집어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다. 그분이 마침내 다시 오실 거야. 깨어 있어야 돼. 우리는 그런 가운데 깨어 왕 예수로 말미암아 임한 그 하나님 나라를 붙잡고 완전히 임한 그 하나님 나라를 준비해야 합니다. 또 죄를 거부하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기 위해 선포한 내용 무엇입니까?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 회개의 세례죠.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자기 자, 죄를 자복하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재림 때 임할 그 하나님 나라도 똑같아요. 죄 있는 자 못 들어갑니다. 오직 거룩한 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의로운 피가 있는 자가 들어갑니다. 우리는 그 예수 피를 의지하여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거룩은 기본입니다. 죄를 거부하고 의롭게 살아가는 것, 이것은 우리의 의무입니다. 또 많은 죄인들이 예수 십자가 복음을 깨달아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의, 복음 선포의 직무를 교회에게 맡기셨어요. 나, 나에게. 교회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최전선 기관입니다. 이 땅에 있는 유일무이한 하나님 나라 기관인 거예요. 목회자만의 일입니까? 아니에요. 모든 성도들의 의무입니다. 자, 다음으로 교회는 두 번째로 세례, 세상 영광보다 하나님 나라 영광에 소망을 두며 살아야 합니다. 육 절 말씀 보면 잘 알 수가 있죠. 육 절 말씀에 나타난 세례 요한의 모습 어떻습니까? 정말 소박합니다. 뭐랄까요? 요즘 계속 인기가 있는 나는 자연인이다. 그렇죠. 금방 그 방송 폐지될 줄 알았는데 여태까지 계속 방영되고 있어요. 나는 자연인이다. 그 모습 속에서 우리는 소탈한 모습, 진실한 모습을 봅니다. 육 절 말씀 어떻습니까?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는 광야에 살았습니다. 그의 터전은 광야, 일상입니다. 먹는 것은 그 광야에서 구할 수 있는 허드레한 것들, 하찮은 것들입니다. 그는 큰 욕심이 없는 듯합니다. 소박한 삶의 자세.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자의 모습이 아닐까요? 그에게 다만 욕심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 소망. 하나님 나라 왕 예수님을 위해 길을 준비하는 삶입니다. 준비하는 세례 요한 아니었습니까? 그는 소박한 삶 이면에서 그 소망을 붙잡고 그 영광에 자기의 모든 것을 두며 살았습니다. 하나님 나라 왕이 오신다. 예수님이 오신다. 회개하라. 그 나라가 도래한다.
세상과 구별된 소박한 삶 가운데에서 거룩하게 살라. 죄를 회개하라. 세상 물질, 만능주의에 항상 유혹을 받는 우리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참 모범을 주는 삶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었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시는 왕이십니다. 교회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야 될지 고민해야 됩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왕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교회는 예, 십자가 영광보다 하나님 나라 영광의 소망을 두며 살아야 합니다. 이러한 삶, 우리 신자의 진정한 삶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셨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나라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내 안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로 임하셨고 그 하나님 나라 백성 되어 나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왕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교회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야 할까 할 때 하나님 나라 왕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삶을 살자. 또 그 나라의 소망을 두며 살자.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합니다.